안녕하세요. 링컨입니다. 지금 오늘이 1월 12일 화요일 2021년입니다. 지금 아까 테슬라 설명을 하면서 제가 좀 몇 개 더 보충 설명을 드려야 될 게 있는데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조금 자르고 여기서 보충 설명을 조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중국 시장의 중요성인데요. 중국 시장이 여러분 정말 만만한 시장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예전에 그렇게 많이 생각했었잖아요. 중국은 이렇게 인구가 많은데 이거 한 대씩만 팔아도 얼마야? 근데 여러분 전혀 그렇지가 않은 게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top of top, 우리나라에서 정말로 최고라고 인정받은 제품들만 가서 성공을 합니다. 중국 시장에서. 그런데도 성공 못하는 경우도 꽤 있고요. 그러니까 중국 시장이 물론 시장이 큰 건 사실이지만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근데 한번 중국이 인정을 하잖아요. 예를 들면 뭐 스타벅스가 됐던 뭐 그 자동차에서 벤츠, 뭐 폭스바겐, 뭐 이런 식으로 인정을 하면 테슬라도 인정을 받았지 않습니까? 중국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으면 나름대로 또 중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 우리나라도 그렇고 하여튼 중국, 일본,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번 인정을 하면 로열티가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옛날에 보면 성리학이 우리나라 들어와서 막 중국에서 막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완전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어찌됐든 우리나라, 일본, 중국은 약간은 같으면서 또 다른 어떤 거가 있는데 뭔가 하여튼 하나에 꽂혀서 로열티가 생기면 거기에 대한 충성도가 상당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중국 시장에 내년부터 중국 시장에서 이제 자체 생산을 해서 공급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여튼 중국 시장이 테슬라에서 차지하는 위치가 굉장히 클 것이다. 그래서 중국 시장, 테슬라 주가를 보려면 중국 시장에서의 테슬라 상황을 면밀하게 좀 검토하고 봐야 된다. 그래서 미국하고 중국하고 그렇게 무역 갈등 분쟁이 있고 세계 패권을 넘으면서 다투고 있어도 테슬라에 대한 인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중국에서. 그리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이 테슬라 자동차의 완성도가 앞으로 얼마나 높아질 건가 하는 문제인데, 요건 정말 좀 쉽지 않은 문제인데, 그때 그러니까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왜 모델 3 같은 거 할 때에도 처음에 이제 테슬라가 외주를 주다가 모델 3가 이제 엄청난 반응을 얻으면서 직접 이제 스마트 공장을 짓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앨런 머스크가 천재적인 공학도면서 <clears throat> 기업가지만 거기서 좀 실수했었던 부분이 뭐냐면, 그 스마트 공장을 져서 뭔가 전부 스마트하게 했으면 될 것 같은데 자동차 공장은 실제 해보니까 스마트 공정으로 안 되는 사람들이 좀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앨런 머스크가 직접 자기가 자동차를 대량 생산해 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될 거라고 스마트 공장으로 졌는데 막상 문제가 막 터지면서 제때 공급을 못하게 된 거죠. 그래서 스마트 공장으로 유지는 하되 부분 부분 스마트, 그러니까 전부 기계식으로 자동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 사람이 직접 핸들하고 체크하는 부분을 다시 그 스마트 공장의 일부분을 뜯어 고치면서 다시 그렇게 고치면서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면서 그때 잘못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때 인도를 못하면서 테슬라가 거의 파산 직전까지 갔는데 그때 말씀드린 대로 텐센트가 2조 이상 투자를 해주면서 앨런 머스크라는 인물 자체를 믿은 거죠. 아, 이 사람은 뭔가 보통 경영자가 아니다. 뭔가 이 난관을 뚫을 거다. 그걸 뚫어냈죠. 텐센트의 믿음대로. 근데 텐센트의 역사의 가정이란 없지만 텐센트가 그때 만약에 도와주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까? 만약에 텐센트가 아니고 다른 어떤 기업이 도와줬을 수도 있고 앨런 머스크가 진짜 일생일대의 좌절을 겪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건 뭐 역사랑 가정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알 수 없고요. 어찌됐건 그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앨런 머스크 입장에선 큰 교훈을 하나 얻은 거죠. 말은 안 했지만 속으로 그렇게 굉장히 큰 교훈을 얻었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아, 자동차 산업이 정말 만만한 산업은 아니구나. 뭔가 내가 이걸 그럼 앞으로 이런 유사한 일이 또 생길 가능성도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다만 옛날하고 달라진 건 앨런 머스크가 정말 천재 엔지니어고 정말 겁도 없이 뛰어들었는데 지금은 뭔가 준비하고 걱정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예전보다 오히려 더 대응을 미리 잘 할 수 있는 가능성, possibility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을 하지만 그래도 많은 걱정은 할 필요가 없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 미리 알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위험을 미리 알고 있으면 더 이상 위험이 아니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대비를 하니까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지금 현재도 테슬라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다는 건 속속들이, 근데 이제 테슬라를 워낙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야, 테슬라 차를 타려면 이 정도 문제점은 감수해야 돼 이런 식으로 해서 넘어가고는 있는데 이렇게 계속 넘어갈 수는 없고 이게 근데 물론 점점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노하우가 쌓이겠죠. 그래서 어찌됐든 이게 잠재적인 리스크긴 한데 알고 있는 리스크라 점점 보완을 해나갈 거라고 생각이 되고, 세 번째로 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그 전편의 주가 전망에서도 자동차가 더 이상 자동차가 아니다, 뭐 다른 거 설명할 때도 그 말씀을 여러 번 드렸는데, 그 애플이 보면 지금 애플 핸드폰을 만들어서 아이폰을 팔면서도 돈을 벌지만 그 앱하고 그 소프트웨어로도 돈을 많이 벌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결국은 세계 스마트폰 시장의 소프트웨어는 두 개로 나눠진 거 아닙니까? 구글 아니면 애플 아닙니까? 그거에서 만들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자동차도 그 3분화 구글, 애플, 그 다음에 테슬라 이렇게 되지 수도 있지 않을까? 소프트웨어 시장이요. 하드웨어는 물론 더 많은 플레이어들이 있을 거고요. 결국은 구글이 가장 지금 자율주행서부터 시작해갖고 앞서 있다고 그래서 구글, 예를 들면 완성 자동차 업체들이 지금 스마트폰 업체들이 그렇듯이 스마트폰을 만들어서 다른 대안이 없고 소프트웨어는 구글 거를 쓰게 될 확률은 되게 많고, 애플은 뭐 애플 자기네들이 만드니까 자기네 자동차에서는 자기네 소프트웨어를 쓸 거서 그 나름대로 하나의 생태계가 구축이 될 거고, 테슬라는 자기들 판매되는 차 당연히 자기 소프트웨어 쓸 거니까 자기들 소프트웨어가 될 것이고, 그래서 테슬라가 애플하고 구글하고 소프트웨어 경쟁에서 얼마만큼 잘할 수 있을지. 근데 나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예를 들면 애플처럼 쉐어 자체는 구글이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데 애플은 뭐 애플 나름대로 독자 생태계를 확실하게 구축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애플하고 테슬라는 테슬라 나름대로, 애플은 애플 나름대로 구글보다 쉐어는 좀 떨어질지 모르지만 나름대로 확실한 마켓 쉐어를 가지고 갈 것이다. 그래서 어찌됐건 차량용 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나 자율주행 뭐 여러 가지 그런 거에서도 가장 큰 쉐어는 구글이 가져갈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엔 애플하고 테슬라가 거의 비슷한 규모로 두 회사가 또 어느 회사가 좀 크게 가져갈지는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그렇게 가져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테슬라를 지켜보면서 알아봐야 될 건 테슬라가 단순하게 그 전기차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고 소프트웨어로 앞으로 큰 돈을 벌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 부분도 앞으로 테슬라 주가에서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뭐 테슬라 주가 전망에서 테슬라 주식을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따로 언급을 드리지는 않고, 오늘은 아까 그 전편에서 말씀드리지 못했던 그런 어쨌든 부분을 약간 더 터치를 해드리는 선에서 테슬라 주가 전망 추가 설명편을 마치도록 하고, 그 다음에 그 영어 네이티브에겐 이렇게 들린다, 요거를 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표현은 몇 시에요? 그럴 때 What time is it now? 이거는 이게 뉘앙스 차이인데 이렇게는 안 물어보고요. Do you have the time? 이렇게 물어봅니다. 지금 몇 시죠? 근데 이 사람이 안 가르쳐줘. 아니면 말했거나 근데 제대로 내가 못 들었어. 그럴 때는 What time is it now? 이렇게 재차 물을 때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처음 물을 때는 What time is it now? 우리나라 사람이 이렇게 물을 것 같은데 그게 그러니까 차이죠. 원어민들은 거의 이렇게 물어보지 않고 Do you have the time? 그렇게 물어보고 Do you have time? 그럼 뭐죠? 이게 시간 있냐? 이거는 데이트할 때 상대편 꼬시는데 얘기할 겁니다. Do you have time? 그러면 항상 대답은 그러지. 지금은 없는데 뭐 언제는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고 했잖아요. 바로 지금 있다고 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몇 시에는 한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몇 시라는 시간을 한정하니까 Do you have the time을 한정해서 지금 몇 시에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 Do you have time은 데이트할 때 쓰는 겁니다. 데이트할 시간이 있냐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경제면 이슈를 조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경제면 이슈는 반도체 슈퍼사이클 타고 어영차 9만 전자가 됐다. 그래서 삼성전자 2달 만에 48% 이유 있는 폭등이다. 이런 얘기고요. 그렇지만 단기 급등에서 작은 충격에 조정 올 수도 있다. 이런 얘기고요. 장권 증권 거래소에서 12조 나라 살림에 효자 노릇했다. 그리고 20대는 유산균, 60대는 홍삼, 건강식품 챙겨 먹어요. 10가구 중 8가구 소비가 급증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중소기업하고 소상공인 대출 상환은 유예하고 다만 이자는 갚도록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부실위험금 이자 유예가 쟁점이다. 이자 유예를 할 거냐 못 할 거냐 이런 얘기고요. 2021년 들어 수출 호조가 지속되고 있다. 작년보다 5.8% 증가했다. 그리고 삼성 준법감시위원회 이재용 부회장을 면담했다. 앞으로 면담 정례화하기로 했다. 정례화하기로 했다. 이런 거에서 앞으로 결국 무죄가 되지 않을까 하는 냄새가 솔솔 풍기는 것 같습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뭐 맞는 말이죠. 그 말이. 예. 차량용 반도체 부족으로 포드 도요타의 조업이 차질되고 있다. 이런 내용이 있었고요. 예. 말로 시키는 청소기, AI 요리사, 투명 OLED TV도 등장했다. 그러면서 예. 세계 최대 IT 가전 CES 2021 개막했다 하고 이런 사진들 이렇게 나온 것들 좀 보시고요.
진단키트 대박, 씨젠 개미들이 단단히 화가 났다. 주가 부양책 내놔라 이러면서 2020년 코로나 사태 초기 진단키트를 내놔 대박을 터뜨렸던 씨젠의 소액주주들이 회사를 상대로 임시주주총회를 소집하고 나섰다. 실적에 비해 주가가 낮다며 회사 측에 주가 부양책 마련을 요구했다. 이거는 바람직한 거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돼야죠. 실적에 비해 주가가 저평가됐는데도 소액주주들을 위한 회사의 적극적인 행동이 없다 하면서 씨젠 측은 법적인 요건을 검토해 절차를 진행해 나갈 것이라며 주주들과 함께 성장해 나갈 방안을 모색하겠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백브리핑에서는 여성이라서가 아닌 실적으로 이야기하고 싶다. 라이나 생명보험 조지은 부사장을 대표이사로 선임했으니까 라이나 생명의 대표이사가 여자분 조지은 이제 대표이사가 됐는가 봐요. 그래서 우리나라 국내 보험업계 두 번째 여성 CEO자 40대, 이분이 40대인가 봐요. 굉장히 굉장합니다. 40대가 이제 CEO가 되는 그런 시절이 왔습니다. 그리고 친구 4명 묶으면 8만원 요금제가 반값이다. 5G 요금 경쟁이 시작됐다. 이런 얘기고요. LS 일렉트릭 매년 10% 10년간 성장 글로벌 사업을 70% 하겠다. 그래서 LS그룹의 주력사인 LS 일렉트릭, LS 산전이죠. 압도적인 기술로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디지털 enterprise로 거듭나겠다는 향후 10년 성장 목표를 밝혔다. 요 기업도 한번 좀 주가 제가 한번 체크 앞으로 해봐 드리겠습니다. 일코노미 상품 본물이다. 라면 포트 하나로 즉석밥 계란 조리도 되네. 집에서 밥을 많이 먹다 보니까 그런가 봅니다. 그 다음에 기아차 2021 모하비 스마트 기능으로 완전 무장했다. 그래서 2021년 모하비는 강화된 주행 보조 시스템, 신형 내부 디스플레이 등 스마트 기능이 탑재됐다. 그런 얘기고요. 많은 벌금을 내다 그럴 때 pay a heavy fine. 그래서 why do you think some people drink and drive? It's very dangerous and they have to pay a heavy fine if they are caught. Well, maybe they think they will get away with it. You are probably right. A lot of people are overly confident when they are drunk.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pay a heavy fine. 이 벌금이 fine이고요. 많은 벌금은 heavy fine이라고 그럽니다. 꿈꿔왔던 집을 경험하는 최고의 공간 드림하우스. 이 편한 세상. 이거 집 굉장히 예쁘네요. 이런 집에서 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뭔가 자연하고도 어우러지고 낭만도 좀 있는 것 같고 뭔가 진짜 드림하우스입니다. 좋습니다.
지난 20년간 최고의 변함없는 넘버원 브랜드로서 주거시장의 최강자로 자림하는 이 편한 세상. 근데 요즘은 지금 자이한테 조금 눌리고는 있는데, 어찌됐든 이 집들 뭐 하여튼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쫙 나오는데요. 환상적입니다. 그리고 보이스피싱 보상하고 뭐 시니어 모시기 전쟁이 시작됐다. 이제 사람들 평균 수명이 점점 늘어가면서, 그리고 공동명의의 종부세 단독 명의로 낼 땐 나이 많은 쪽으로. 그럼 나이가 같으면 저희 부부는 나이가 같아서 그러면 생일이라도 제가 빠르니까 제 쪽으로 되는 건가요? 글로벌 증시 중 가장 강한 시장은 코스피다. 글쎄요, 계속 그럴지 모르겠습니다. 바다 노을 바라보며 자녀는 국내 학교에, 인천의 강남에서 살아볼까? 인천 송도자이 크리스탈 오션, 이거 뭐 이제 분양 소식이네요. 라이브 토크쇼 집값 대전망, 이게 아마 반응이 뜨거운가 봐요. 15일까지 연장한다. 그런 얘기고, 딱 맞는 땅 찾아드립니다. 국내 첫 맞춤형 물류센터 스마트 물류 얼라이언스를 제공한다. 그리고 뭐 이 편한 세상 가평 퍼스트원에서 가변형 벽체로 혁신형 디자인을 한다. 그런 내용이죠. 어쨌든 요 정도로 경제 이슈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제 기온이 많이 풀렸어도 뭐 코로나나 아직도 겨울이니까 독감은 계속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